거기서 시간 다 까먹었어. 자는데.
아, 근데 호텔을 잡았어요. 그 바로 걸어서 바로 갈 수 있는 거기다가.
그러면 괜찮지.
그래갖고 예, 이틀 갔다 올 거예요, 이틀. 오늘 갔다가 모레 갔다가.
그래서 네가 월요일 날 빠지는구나.
예. 아, 거기 놀러 간다 말은 안 하고 놀러 간다 하면 또 싫어하니까.
그래. 그냥 조용히 갔다 오면 되지.
예, 그냥 볼일 본다고 하고 그냥 가는 거니까.
알겠어.
안 그러면 놀러 여기 데리고 갈 애들 데리고 어디 갈 시간이 없어요 이제.
그지.
그렇다고 뭐 애 엄마한테 응? 갔다가 니네 놀러 갔다 와라 할 수도 없는 거고.
돈 버는 이유가, 응? 돈 버는 이유가 다 그런 거요.
그렇죠.
씨발, 족바지 뭐 입만 하다 뒤질라고 버냐? 쓸라고 버는 거죠. 몇 살이냐?
10살이요. 11살. 원래 이거 나왔었나? 젓갈이?
응?
어?
젓갈.
원래 나왔었어요?
괜찮아. 아, 그렇게 안 했어. 짜증나. 어저께, 새는 가져갖고, 난 야채를 많이 먹거든?
네.
야채. 그건 쌈이 열린 거였어. 처음에는 상추하고 깻잎만 갖다 주는데, 더 먹고 싶으면 먹고, 그러면 자기가 갖다 먹으면 되거든.
음.
아, 어제 원 없이 먹었네. 난 야채를 좋아해갖고, 고기는 많이, 많이 안 먹어. 야채를 많이 먹어. 근데 어제는 씨발 고기도 많이 먹었네.
아, 고기 같은 거 <clears throat> 쌈 싸 먹어버리면은 배불러갖고 못 먹겠더라고.
배불러.
그냥 저런 걸 좋아해요. 호박잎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저녁에 싸면 맛있잖아요.
호박잎 쪄가지고.
예, 그런 거 많이 먹는데 뭐 상추쌈, 깻잎쌈 이런 거는 먹으면 얼마 안 먹고 배가 불러가지고.
상추는 안 먹어.
아, 상추는 안 되지.
케일, 치커리, 뭐 이렇게 겨자 이런 쌈채소 이런 거 좋아해.
쌈채소.
응, 거기 가면 없으니까 항상 가면 야채를 많이 먹으니까 좋아. 근데 저 처음에 갖다 주는 건 손도 안 대. 몰라 갖다 먹어.
여기요. 고추하고 쌈장 좀 넣어주세요. 고추 매운 거야?
응. 이거 된장도 알아? 응?
어,
음. 얼큰 문자 와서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하래. 씨발 뭐 딱히 먹고 싶은 게 있어야지. 응. 횟집을 갈까 하다. 횟집은 며칠 전에 또 병마 갔다 왔는데 육고기나 뭐라 육고기나 먹어야겠다.
고마워.
쟤도 꼭 두 알씩이구만. <laughs> 시켰는 게 보다.
두 명이라서. 초등학생 기준이라 두 명이라 딱 두 개만 주는 게 돼.
문 열고 가면 먹지 마.
에?
문 열고 가면 먹지 마.
한숨 자야지.
진짜 5분도 안 걸릴걸? 빨리 가서 그냥 산 다음에 같이 내려가자. 아니면 지금 나 내려가 있을까? 내려가서 사고 있을까? 구경하고 있으면 엄마 내 바로 내려올
내가 병무 때문에 거기 뭐지? 우리 부자 어저께 밥 먹은 데 있잖아.
예, 예,
순대집. 아니 거기 참 맛있게 먹었거든? 나 지금 거의 세 번째가 네 번째 네 번 먹었거든?
예. 거기 맛 괜찮잖아요.
어.
예.
근데 내가 여태까지 먹어본 집 중에 제일 낫은 것 같아. 그지?
냄새도 안 나고.
그것도 하여튼 처음에 허름해갖고 사람도 안 오게 생겼더라고. 그죠? 사람들이 꽤 오대.
아유, 전에는 막 줄 서서 먹고 그랬어요.
거기서?
예.
어.
예.
난 줄 서서까지는 안 먹어봤어.
진네한테 가게를 이 정도면 좀 넓혀가지고 할 생각하니까, 아유, 아니래요.
응.
힘들대요.
그냥 나 그 아줌마를 섭외하고 호사고 장사나 시켜 나는. 아줌마 나랑 정업시다.
사람들 그런 거 있잖아요. 이 집에서 잘 됐다고 조금 더 뭐 넓히고 딴 데 이사 가버리면 안 돼버린다고.
맞아.
응.
아유, 노인네는 없어 여태. 아줌마라도 섭외해가지고 제발 시간 장사나. 근데 그런 건 뭐 반찬도 많이 안 나가잖아. 깍두기 김치 딱 두 가지 나가니까. 아 맞아. 우리 석태 저기 간다 했다. 아산 간다 했다.
오늘요?
응, 아산 간다고 했더니 어저께.
갔다 왔다.
근데 뭐 서류 때문에 잘못돼갖고 어떡해. 아, 뭐 말귀를 존나 못 알아듣더만. 어제 씨 마누라하고 이부장하고 수위 얘기하는 거 보니까 공사가 두 건이야.
예.
서류가 세 장씩이야 각각.
예.
근데 한 분은 거기 가져가고 한 분은 지가 가져오고 도장을 맡아갖고 거기서 그리고 한 분은 뭐 어디 전기협회인가 어디다 내야 되고. 그게 지가 두 부를 가져와야 될 거 아니야. 한 번 거야. 근데 그걸 다 놓고 온 거야 멍청이. 아유 막 이렇게 존나 옆에 있는 게 막 존나 답답하다. 나보다 더 못 알아듣대.
전화가 왔대요?
응?
전화가 온 거예요?
아니 이 부장이 서류 어딨냐고.
음.
세 가지를 가져갔는데 한 가지를 서류 그것도 세 장인 게 그 세 장인 줄 알고 다 가져온 거예요. 근데 이제 설명을 했을 거 아니야, 유비장 지 마누라가. 그럼 그래도 말귀를 못 알아들어. 아유, 겁나 아깝다고. 이 부장 나를 자꾸 쳐다보더라고. 아, 씨발 저렇게 대가리 나쁜 놈 어떻게 사업을 한대.
다음에는
육개장.
육개장 한번 먹어보고, 그 다음에 갈비탕을 한번 먹어보고, 차돌 소국밥을 한번 먹어보고. 내가 봤을 때 이 집은 다 맛있을 것 같아.
너 저번에 국밥 사갔잖아. 포장해갔잖아.
네, 맛있대요.
네 와이프가 봤을 때? 근데 또 포장해가서 먹으면 또 맛이 또 틀릴 것 같아, 느낌이. 그래서.
딸림, 우리 와이프는 대부분 알아요. 이거 가서 먹으면 맛있겠다. 이거 갖고 오니까는 맛있긴 맛있는데, 여기 직접 가면 맛있겠다. 오늘 한번 데리고 와야 되는데, 와, 허리가 갖고 와야지.
야, 근데 왜 연무대에서 논산 살지 왜 연무대까지 가서?
고속도로 앞이잖아요.
아니,
조용하잖아. 응? 일단은 조용하잖아요. 그리고 우리 집이 딱 베란다를 딱 쳐다보잖아요. 그럼 앞에가 뻥 띄어갖고 동산 사거리죠, 거기가.
응.
앞에가 싹 다 보여요. 그래가지고 밤이면 불빛 막 들어와 있고 엄청 진짜 view가 좋아요. 거기에 이제 뻑 간 거예요.
나 연무대. 아유,
냄새는 많이 나. 봄, 가을에. 걸음때미.
돼지 냄새. 응. 나도 강정서 크고 잘하지만, 아, 난 강정은 싫어, 진짜로. 제일 싫은데, 강정이. 씨발은 뭐, 아유, 가기가 싫어. 아니, 몰론데 어디다, 씨발, 아니, 그것 같은, 어디 몰론데 앞에 옛날 젊어서 씨발, 살았어야 하는데. 도산 아들 못했네. 도산 시내네. 좀 잘 나갈 때, 씨발, 나가라. 살았어야 하는데. 씨발, 마누라가 말을 그렇게 먹어야 돼.
삶이 이상하게 나이 먹어갖고 이상하게 씨발 꾸였다니까 지금 내가. 근데 서로 고생이야 지금 그게.
사주를 한번 보세요.
하죠?
네. 그럼 마음은 뚫릴 거 아니에요. 왜 그러는지.
소용없어. 보면은 그런 생각도 들어. 아유, 한번 봐서. 나도 안 본 건 아니야. 봤어. 옛날에. 근데 막 가는 데마다 다 얘기가 틀린 게, 뭐, 씨, 어떤, 뭔 말이 뭔 말인지 모르겠어. 근데 이제 새 집 가갖고 평균치를 내야 돼. 한 집 가서 모르고. 그러면서, 더불어. 돈 가지고는 걱정 안 하고 살겠는데. 그 뭐야. 사람이 그런 거잖아. 서로 상부상조하면 사는 거 아니야. 혼자는 못 사는 거 아니야. 근데 마누라하고는 상부상조가 안 된다. 고집세지. 응? 지네 집 일밖에 모르지. 그래서 막, 우리 마누라 옛날에 우리 집 뭐 행사 있고 그래도 한 번도 안 갔어. 우리 아버지 돌아가실 때 한 번 온 거 빼놓고. 병원에 가서 한 번 병원 안 와. 병원비도 10원도 안 줘. 갖고 우리 형수가 다 나한테 병원 갈 때마다 형수가 봉투에다, 우리 형수 재작년에 돌아가셨어.
음,
네. 봉투에다 항시 그냥 이렇게 보통 사람 같으면 돈 빼라 이렇게 빼갖고 돈 그냥 편지 봉투에다 편지 써갖고 아줌마 아빠 미안해요 저저 가서 그래갖고 내가 더 미안하지 사실은.
음. 그지.
내가 해야 할 일인데.
그건 맞더라, 근데 하나는. 우리 마누라 그냥 항상 남자가 호의야. 확실히. 그걸 이제 잘 이용해서 돈을 버는 게 좋은데 그것도 아니고.
그 자기가 한번 물장사밖에 더 있어요, 형님.
젊어서는 이뻤지. 이쁜 건지 그건 모르고. 응. 탐난 놈들은 많았어. 에이, 씨발놈아. 그 얘기하면 뭐 할 거야? 나이 먹었어. 밥 먹는 것도 찍냐?
네.
왜? 잘 먹는다고?
아, 왕국.
응. 이거 먹어야 되고.